좀 그늘이 져가지고 좀 그렇습니다. 배알도, 예, 배알도입니다. 배알도. 박총무님 같이 갑시다. 같이 갑시다. 배알도. 예? 배알도. 음. 암이 있는 사람께 보이는데 어디서 오셨습니까? 예?
집에서 왔습니다.
<laughs> 다리가 오므러들었다가 늘어났다 하는 그까지 만들어 놨다. 아, 배알도에 왔습니다. 기분이 어떻습니까? 예?
매우 좋습니다.
아, 배알도에 오니까 기분이 좋습니까? 예. 아, 배알도. 배알도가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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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저게 줄어들고 늘어나게 저런 장치가
아, 저기 그래 늘어 늘어난다는 여기는 배알도로 배알도라고 합니다.
돌아서 오니까 특이하네요. 예? 자, 알도. 그래, 알도.
이 볕이 이래도 나오지?
어, 그냥 비참만 주면 돼. 됩니까? 알도. 배알도. 예, 이게 합, 햇빛이 잘 비치니까 배알도에 들어오는 다리가 아주 이쁘네요. 돌아오지 않는 다리로 건너고 있습니다. 예, 배알도를 돌아오지 않는 다리를 건너가게 되겠습니다. 이야, 물고기가 버럭버럭한데, 예, 아, 돌 수 있는 태극기를 만들어 놨으니 참 좋네.
네.
이렇게 관광을 하, 아, 좋아요. 바다와 섬진강이 만난 곳인데 참 좋네. 좋은데, 여기가. 이야, 산을 좋아하면 올라가고 아니면 내려가고요. 배알도 입구에 한 바퀴 돌았습니다. 배알도 입구로 한 바퀴 돌았습니다. 배알도 왔습니다. 배알도. 거기
다 헷갈리는 거라.
어,
아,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일정 끝나고 나서 보내줘. 이게 또 나오는 거라.
일정 끝나고 나서 보내면 이 딴 사람도 다 계획 어디 가보는데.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빠진다 아닙니까? 어이, 박경 이제 온다. 어디 갔다 왔어? 산에 저리 꼭대기 괜찮아? 네. 그러니까 들어오는 다리가 아주 멋있게 생겼네. 해맞이도, 해맞이. 아, 저거. 아, 맞네. 저, 저 작은 섬 다리가 저기 배알도구나. 그래가 계획을 하셨고, 이 가을에. 예? 예, 작은 저 섬이 배알도 섬이네. 예. 키가, 무슨 키가 이렇게 커요?
네.
키가 이렇게 크네.
와, 진짜 귀엽다.
얼마씩이나 한대?
이만.
이만?
찹쌀 찐쌀이랑 있어요. 이거는 요, 요래가 얼마인데? 오천 원만.
뭐 발끈기가 있나 또. 예? 아니 뭐 발끈도 해야 되네. 발끈 해야 되나?
너무 살겠다, 사진 찍는
어. 직진해서 가는 길이 있고.
약을
자, 낙안읍성에 온 걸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옛날 생각하면서 한번 걸어봅시다.
네.
예, 호박나무 올라옵니다. 저 회장님 농사지, 예? 어이구야.
농, 농사 한, 대지는 한,
응, 얘네도 많이. 말도 못 거네. 옆에도 뭔가
원래 먹고 막, 비랑 워낙 많이
많이 했네. 가까워요. 밭이 가깝네. 여기 낙안읍성입니다. 낙안읍성. 아,
내가 이제 어쩔 수 없으니까 싸치고, 저, 저, 돼지가 후각이 좋다, 아닙니까?
네.
고랑쯤에 고구마가
다음에 내가,
멧돼지는 밖으로 못 나가거든. 들어가면 뭐, 못 나옵니다.
어, 어, 오늘은 낙안읍성 멧돼지 이야기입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낙안읍성의 멧돼지 이야기로 오늘, 예, 삼 차 회장님이 멋지게 재밌는 말씀을 하십니다. 낙안읍성 멧돼지 이야기.
내가 딱 육십, 칠십.
은행나무가, 은행이 주렁주렁 열리고, 우와, 선전, 선전이 되니까. 목화밭입니다. 아, 귀한 목화밭을 봅니다. 아, 목화밭.
들면 맨드라미 저 꽃 나가지고.
옛날하면도 귀하다. 천하대장군, 지하대장군. 낙안읍성에 올라왔습니다.
아, 저기 온다! 진격!
진격! 진격하라! 예. 집들이 많이 보여야 되는데.
내리면 뭐, 대충 보고 여기 왔다가.
우리 에버빌 총무님, 울창하네. 대도죠.
모르죠.
예, 옛날에는 세면도 안 했어요.
예, 그러게 셈이 없었는데 블록이가 눈치가 없다.
세면가에 발라갖고 형 하이네. 예. 흙길이고 그랬는데, 이, 어이구, 이어서 내려간다 또. 뭐, 어, 저리 가네.
이거보다 나아요.
낙안읍성이요.
밑에서 어이구 사진 찍지 말고 내려가서.
오세요. 이 낙안읍성 이거 보려고 왔지.
아, 진짜 이거 와야 이걸 봐야 돼. 이 안 올라오면 이게 안 보인다니까.
나가.
걷기가 좀 힘들어 그래.
좀 천천히 하이소. 이 선수들. 아, 읍성을 내려오신다고. 어, 낙안읍성을 내려오신다고 고생합니다. 아, 예. 어떻습니까?
너무 좋습니다.
낙안읍성이 어떻습니까?
멋집니다.
멋집니까?
예.
괜찮습니까?
너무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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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이 참, 우리 낙안읍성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옛날 시골에 고향집에 온 것 같아요.
그렇죠. 유자도 보고 탱지도 보고 그럽니까? 예. 보시는 눈에 따라 탱지도 보이고 유자, 유자도 보입니다.
있네.
예.
맹성도 있네.
맹자도 보이고. 성곽 밖에 있는 아, 집들입니다.
이만 원, 전부 다 이만 원이야.
아,
소리 좀 낮춰갖고 좀 부탁드립니다.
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드라마 제목이 뭐 나옵니까?
원래
혼례? 혼례 대첩. 예, 예. 혼례 대첩. 케이비에스입니까? 예. 케이비에스 이티비 혼례 대첩. 촬영하는 도련님도 나오고. 수세미 꽃이 이쁘네. 수세미와, 예, 수세미와 그 그늘졌어. 그리. 자, 자, 수세, 수세미입니다. 아, 좋아 보입니다. 예, 수세미가 어떻게 보입니까?
어이,
예, 예. 예. 아, 좋습니다. 농촌체험. 이따 이가 훑게. 아, 훑게. 절구, 아, 자, 예, 그치.
어, 이제 하라고 해놨네.
허허, 잘합니다.
예, 무쇠 가마솥.
근데 뭐 해먹으면 진짜.
예, 무쇠 가마솥. 도구통. 요건 대. 아, 옛날 대, 말, 대와 <laughs> 이어놨는데, 그 나오지.
나온다, 나온다.
뭐 나옵니까?
이거 나와, 나오잖아요.
어, 장독대.
사리 사리.
해봤네. 어, 굵게 해봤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노거수. 육백 년 된 은행나무 칼라에 다 접히질 않다. 예. 와, 조선 역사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장터로 갑니다. 이런 것도 이런 거. 아, 따, 가. 아, 따. 옛날에, 옛날에, 이, 음메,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낙안읍성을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이거 맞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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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연 배우 하기 힘듭니다. 서서, 멋지게, 폼. 그렇지. 예. 와, 좋아요, 좋아요. 와, 코스모스가 아름답습니까?
아름답습니다.
아, 예. 어떤 색을 제일 좋아합니까?
너무, 저는요, 빨간 거요.
빨간 거요? 좋아할랍니다. 흰 걸. 예.
흰 건 없습니다.
없습니까? 낙안읍성 앞에 있는 코스모스 밭입니다. 하하하. 아, 좋습니다. 아, 아. 낙안읍성가에 있는 코스모스 밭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은행나무도 함께 어우러져 있네요. 예.
향기가 약간 나네.
어, 근데 진짜 코스모스 한들한들이다.
예. 코스, 한번 하이소. 코스모스 한들한 피어 있는데 낙안읍성 향기 나는 코스모스가 몇 그동안 배알도와 낙안읍성을 함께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